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추입니다.
꾸헤입니다.
오늘은 짠! 제 친구 꾸헤와 함께 다섯 개의 마리모 물품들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뭐가 있을까요? 음. 뭐야? 아, 짜잔, 이렇게 새끼를 내주고.
네, 이렇게 다 개봉해보았는데요. 어, 이게 세트로 시켰으면은 집이랑 이런 게 전체적으로 다 왔을 텐데 제가 다 따로따로 시키는 바람에 이렇게 어항이랑 자갈 같은 경우에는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리모의 집을 세팅하는 영상은 한 다음 편쯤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소개해볼게요. 먼저 조개가 왔습니다. 저는 조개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모르고 그냥 하나하나씩 올 줄 알고 일부러 두 개를 구매를 하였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다음으로 긴 핀셋입니다. 이 긴 핀셋은 마리모를 집을 때 사용을 하려고 해요.
이거 그냥 흉기야, 흉기. 뜯어?
어. 이렇게 아주 긴 핀셋이 왔습니다. 다음으로 산호예요.
가시려보다.
아, 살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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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딱.
아. 이 산호는 단순한 모형 같지만 진짜로 살아있는 산호라고 해요. 다음으로 마리모입니다. 마리모는 나만의 애완식물 마리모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뭔가 설명 같은 게 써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장님의 손편지가 써져 있습니다. 대망의 마리모인데요. 어, 저는 마리모를 하나만 시켰는데 두 개가 더 와 있어서 조금 당황을 했는데요. 사장님의 손편지를 읽어보니까 사장님이 외롭지 않게 친구를 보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저희 어머니 성함이 나와 있어서 가리도록 할게요. 초록초록한 마리모입니다.
동그란 마리모가 조금 납작하게 찌뿌가 돼서 왔지만 그래도 귀엽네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을 이 돈봉투 같은 아이인데요. 이거는 사실 짠! 귀여운 불가사리 피규어입니다. 네, 이렇게 다 하나하나 소개해봤어요. 앞으로도 마리모의 약간 일상 같은 그런 마리모의 모습도 많이 올라갈 테니까요. 많이 봐주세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